안녕하세요, 현월입니다. 잠시만요. 이번에 영상 킨 거는 제가 뭘 좀 찍으려고 만, 그 만든 걸 찍었어요. 만든 걸 찍으려고요. 일단 제가 이번에 <clears throat> 보여드릴 건 이거예요. 콜로세움 쓰리디 입체 퍼즐이고요. 보시면은 난이도는 별 다섯 개, 투명별은 안 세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모델 사이즈는 가로가 삼십사 점 삼 센티미터, 세로가 이십오 점 칠 센티미터, 높이가 팔 점 구 센티미터로 되어 있고요. 피스 개수가 백삼십일 개예요. 그러니까 이 조각 개수를 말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끼워서 만드는 거고요. 자, 그러면 전 일단 이거 만들어 놓고 찍었어요. 완성된 거 보여드릴게요. 짠! 이게 이제 완성본입니다. 자, The Colosseum. 옆에 이렇게 부가적인 건물까지 같이 들어가 있고요. 앞에서 보시면 이렇게 모습이 나타나겠네요. 안쪽에 이제 이렇게 가운데가 투기장이겠고요. 여기가 이제 사람 이제 구경, 구경하는 사람들이 관람할 수 있도록 돼 있고, 또 이제 이게 좀 디테일한 게요. 이쪽 보시면 구멍이 뚫려 있죠? 빛이 보이는 쪽으로 해주면 플래시를 켜보면, 자, 이렇게 안쪽에 안쪽에도 이렇게 볼 뜻이 돼 있고, 이게 또 화면으로도 보일 수 있는데 이게 뚫려 있어요. 안쪽이 뚫려 있고, 이쪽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안쪽이 이렇게 다 디테일하게 돼 있다는 거, 이렇게 다 표현이 돼 있고요. 이게 둥글게 싹 다 표현이 돼 있어요. 그리고 하나 아쉬운 게 이 부분, 이쪽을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저쪽을 만들어요. 이쪽을 일단 기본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를 만드는데, 가운데 그 다음에 몇 붙일 때 이게 좀 그 사이즈가 좀 빡빡하게 돼 있어서 여기에 좀 벌어진 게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만족스럽고요. 그리고 제가 반대로 꽂진 않았을 텐데 번호가 보이네요. 이게 반대로 꽂을 수가 없거든요.
반대로 꽂았나? 반대로 꽂을 수가 없게 돼 있는데, 어, 뭔가 잘못한 한 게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왔겠죠? 번호 안 보이게 하겠다고 다시 뒤집을 수도 없고 이건 다 뜯어내야 되니까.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입장할 선수들 입장하는 공간도 이렇게 그림 인쇄 프린팅이 돼서 다 나오고요. 바깥도 이제 돌려가면서 보시자면 이쪽도 이렇게 구멍이 뚫려서 안쪽이 보여요. 이렇게 돌려보, 돌려서 보시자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습이 나옵니다. 쭉. 자, 오늘은 계속 콜로세움 한번 보여드렸고요. 제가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이번에 거는 브루즈 칼리파, 할리파라고 읽는데, 어, 이거는 이제 어디더라? 나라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현상 지구상에서 가장 높은 타워라고 해요. 지금 이천십구 년도니까 제가 이거 만든 지 이, 삼 년 지났어요. 그 당시는 제가 유튜브를 할 때가 아니라서 만들어 놓고 안 찍었었는데, 이제 콜로세움 찍는 김에 같이 찍자면은, 자, 이렇게 됩니다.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올라가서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 높이가 일 미터 십칠 센티미터인가? 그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지금 당장 노-, 배경을 둘 데가 없어서 공기청정기 위에다 놓고 찍는데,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엘이디가 있죠? 이거는 이쪽에다 보면은 이렇게 꽂을 수 있는 데가 있어요. 이걸 켜주시면 이렇게 엘이디, 엘이디가 켜집니다. 불을 끄고 봐야겠죠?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또 이게 색깔이 계속 바뀌고요. 색깔 바뀌는 속도가 엘이디마다 달라요. 어떤 엘이디는 빨리 바뀌고 어떤 엘이디는 늦게, 느리게 바뀌고 해서 시작할 때는 전체적인 색깔이 비슷할 같지만 이제 이렇게 끄고 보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이제 골고, 색깔이 골고루 나게 되죠.
이렇게 해서 제가 만든 건 총 두 개가 되겠고요. 얘 브루즈 칼리파, 할리파는 만든 지 좀 시간이 꽤 오래됐어요. 건전지도 한번 갈아준 적이 있고요. 건전지가 좀 빨리 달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벽면 재료가 이렇게 빛이 반사가 돼요. 이제 핸드폰 플래시로 빛을 비추니까 이제 무지개 빛으로 이렇게 반사가 되죠. 옆에 재질이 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안쪽에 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이 안쪽에는 당연히 이제 재질이 이런 걸로 안 돼 있겠죠. 밖으로 보이는 게 아니니까. 이런 애들 참 이제 그냥 일반 재질도 됐고, 바깥에 보이는 건 이제 빛을 반사시키는 그렇게 돼 있다고 보시, <clears throat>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하나하나 상세히 돼 있고요. 그리고 실제 브루즈 할리파도 이쪽에서 빛이 바깥쪽으로 비, 비추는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안쪽인가 바깥쪽, 바깥쪽인가. 그래서 엘이디를 여기다 이렇게 설치하지 않았나 싶어요. 자, 일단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clears throat> 이만큼 찍고요. 제가 이게 따로 진열할 데가 없어서 콜로세움 만들고 나서 또 새로 만들면 어디다 진열을 해야 될지 좀 고민이어서 또 새로 만들지는 모르겠는데, 어, 진열할 만한 데가 생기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게 되면은 그때 다시 한번 만들어서 다른 걸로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그 만들 수 있는 게 여러 가지예요. 콜로세움만 있는 것도 아니고요. 만들 수 있는 게 여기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보시면 이것도 같은 콜로세움인데 얘는 엘이디가 들어가요. 그리고 초점이 안 맞네. 어, 영어를 못 읽겠네요. 뭐 여기 그림으로 봤을 때 이건 피사의 사탑인 거 아시겠죠? 이건 이제 피사의 사탑에 엘이디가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이제 빅벤도 있고 얘도 엘이디 들어가고, 에펠탑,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브루즈 할리파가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제 없는, 사진에 없는 것도 이제 찾아보면 따로 나오기도 해요. 그래서 다음에 혹시 만들 기회가 있으면 다른 것도 한번 만-, 구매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즐겁게 봐, 봐주셨길 바라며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 안녕.